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사기 9장 8절부터 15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루는 나무들이 나가서 기름을 부어 자신들 위에 왕으로 삼으려 하여 감람나무에게 이르되 너는 우리 위에 왕이 되라 하매, 나무들이 또 무화과 나무에게 이르되 너는 와서 우리 위에 왕이 되라 하매, 나무들이 또 포도나무에게 이르되 너는 와서 우리 위에 왕이 되라 하매, 이에 모든 나무가 가시나무에게 이르되 너는 와서 우리 위에 왕이 되라 하매, 레바논의 백향목을 사를 것이니라 하였느니라. 아멘. 태풍이 지나가고 입추가 다가왔고 또 말복이 지나가면서 이제 서서히 시원한 바람이 불기 시작합니다. 오늘 여러분의 그 신앙에도 시원한 바람처럼 시원한 성령님께서 시원한 말씀을 여러분에게 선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사사기 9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믿음으로 받기 원합니다. 우리는 보통 이 사사기를 이야기할 때 우리 조경영 집사님 아까 기도해 주셨지만 혼란한 사회상, 무질서하고 안정이 없는 세상을 말할 때 이 사사시대를 빗대어서 설명하고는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사사들이 다스린 시대가 그토록 무질서했을까요? 저는 이 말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많은 증거들을 통해서요, 이 사사들이 다스리는 동안에는 평화와 질서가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이 사사는요, 판단하다 또는 재판하다를 의미하는 히브리어 샤파트, 이 샤파트의 분사형으로 다스리는 자, 지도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대한민국은 삼권 분립 개념이 있죠. 삼권 분립이 있는데 이 고대인들에게는 이 삼권 분립 개념이 없었어요.
물론 때로는 종교와 정치가 따로 분리되기도 했지만 이 왕이라는 존재는 그야말로 입법, 사법, 행정의 정권을 지닌 자였습니다. 왕의 말은 곧 법이었죠. 그 판단대로 판단하고 또 법을 제정하고 공포하고 집행하는 절대적인 권력이 이 왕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사사들이란 왕이 생기기 전에 이 왕의 직무를 수행한 자들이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적어도 이 사사들이 존재했던 시대만큼은 종교적, 정치적으로는 평화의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사사들이 타락하거나 사사들이 죽거나 그래서 공석이 될 때마다 사회가 타락하고 혼란해지는 모습을 말씀을 통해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사사기 2장 19절에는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 사사가 죽은 후에는 그들이 돌이켜 그들의 조상들보다 더욱 타락하여 다른 신들을 따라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고 그들의 행위와 패역한 길을 그치지 아니하였다. 그러니까 사사가 죽은 후에는요 뭔가 다시 돌이켰다라는 건 뭐예요? 악행이 다시 시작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기드온이라는 사사가 있습니다. 사사기 8장 33절 말씀 보니까 기드온이 이미 죽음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서서 바알들을 따라가 음행하였으며 또 바알브릿을 자기들의 신으로 삼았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사사가 이 사사기 뒤에 바로 나오는 말씀이 룻기서 말씀입니다. 룻기서 말씀을 잘 보면은요, 룻기서 말씀은 하나의 키워드로 설명하자면 저는 헤세드라고 생각하는데요. 이 헤세드란 말이 무엇이냐? 서로를 돌보고 긍휼을 베푸는 모습을 말합니다. 또 유월절을요, 오히려 왕이 세워지기 이전에 사사시대에는 더 잘 지켰다라는 말씀이요, 역대하 35장 18절 말씀에 나옵니다. 우리 역대하 35장 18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선지자 사무엘 이후로 유월절을 지키지 못하였더라. 유월절을 제대로 지키지 못했대요. 오히려 왕이 있었을 때에. 그러니까 우리가 살펴보는 이 사사시대란 전체적인 눈으로 봤을 때는 여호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 가나안 주민과 더불어 살면서 불신 결혼을 했어요. 불신 결혼의 결과로 바알을 숭배하기 시작하고, 그래서 배도하고 음행하고 쳇바퀴 돌듯이 영적으로 점점 하강하는 그런 시대는 분명합니다. 그래서 주석에는 어떻게 표현하냐면 위험하고 다루기 힘든 시대다라고 표현합니다. 위험하고 다루기 힘든 시대.
여러분, 이게 우리가 사는 시대를 말하는 것 같지 않으십니까? 영적으로 점점 하강하고 있는, 하나님을 섬기는 게 아니라 풍요를 섬기고 돈을 섬기고 명예를 섬기고 세상의 성공만을 지향하는 그런 우리의 시대를 꼬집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런 사사시대에도 주권적 하나님께서 죄가 더한 곳에 비교할 수 없는 이 흘러넘치는 은혜로 이 성령님을 통해 사사들을 세워주셨습니다. 그래서 사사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왕국을 계속 보존하고 계심을 우리가 발견하게 된다는 거죠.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가 특별히 한국교회의 위험하고 다루기 힘든 이 현실을 직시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보다 먼저 우리 교회의 위험하고 다루기 힘든 현실, 그리고 우리 가정의 위험하고 다루기 힘든 그 현실들을 직시하면서, 그러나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를 완수하기 위해 성령 충만을 힘있기 원하는 저와 우리 교우들에게 이 말씀이 도전과 격려의 말씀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사시대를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요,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은요, 광야에서 40년 동안이나 이 개인적인 욕심들을 다 극복하고 내려놓고 함께하는 마음을 회복하도록 혹독하게 훈련받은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떻겠어요? 이 가나안에 들어올 때도요, 여러분, 요단강이 갈라지고 또 여리고성이 말도 안 되게 함락하죠, 여리고성을. 그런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충만하게 경험했던 사람들이었어요. 더 이상 배경은 이제 광야가 아니지만 이미 광야에서 연대하고 서로 나누고 섬기는 일들이 생활화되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드디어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이들에게 주셨는데, 그것을 주셨다고 그곳에서 다시 계급을 세우고 또 왕을 세우고 약한 자를 억압하는 일은 절대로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오히려 그래서요, 이들 공동체의 이런 모습들, 서로 나누고 섬기는 이런 모습들이요, 가난과 착취에 시달리던 가나안의 밑바닥에 있던 사람들, 여러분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였을까요? 라합이 있었죠. 여러분, 라합이 이들의 소문을 듣고, 이들이 살아가는 소문을 듣고 당신들의 하나님을 믿기로 결단을 합니다. 그 모습을 보고요, 소문만 듣고요. 가나안의 민중들에게 이들의 행위가, 이들의 모습이 감동을 주었으리라는 것을 우리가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시나리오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사사시대라고만 표현하면 참 이게 적절치 않은 표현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사시대라고 하면은요, 마치 사사들이 왕처럼 다스렸던 그런 시대라고 우리가 오해하기 쉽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엄연히 사사와 왕은 달랐습니다. 이 사사는 왕권 개념이 아니었기 때문에요, 이 시대를 오히려 차라리 평등시대라고 부르는 것이 더 마침 맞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어느 시대에든지 그 시대가 추구하는 가치를 거스리는 인간이 꼭 있기 마련입니다. 평등사회를 추구하고 만들어가던 이 사사시대에도 이 평등의 이념을 도전하면서 왕위를 노렸던 한 인물이 있었는데, 여러분, 이런 야심 뒤에는, 이런 욕망 뒤에는 꼭 그럴 만한 배경이 있기 마련이죠. 자, 사사들 중에서 여러분 떠오르는 인물이 누가 있으십니까? 저는 왼손잡이 에훗도 생각나고, 머리칼에서 힘이 나오는 삼손도 생각나고, 여자 사사였던 드보라도 생각이 납니다. 만약에 여러분 사사 명예의 전당이 있다면 저는 이 사람을 그래도 수위로 굉장히 높은 자리에 올려놓을 것 같아요. 바로 기드온입니다. 기드온 하면은요, 용기 없는 인물의 전형처럼 보이는데요. 그래서 굉장히 용기가 없고 겸손한 사람처럼 보이는데, 성경을 보면은요, 이 기드온이라는 사람도 전혀 야망이 없던 사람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미디안 족속과 전쟁을 치를 때의 일입니다. 기드온이 동원한 그 병사의 수가 야훼 하나님의 심기를 어지럽혔습니다. 사사기 7장 2절 말씀 보니까요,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네가 거느린 군대의 수가 너무나 많다. 이대로는 내가 미디안 사람들을 네가 거느린 그 군사들의 손에 넘겨주지 않겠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혹시 나를 제쳐놓고서 자기들이 힘이 세서 이긴 줄 알고 스스로 자랑할까 염려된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야훼 하나님의 이 말씀은요, 기드온이 자기 힘을 자랑하고자 또 자기 이름을 내고 싶은 그 욕망을 꿰뚫어 보셨다는 뜻이죠. 그래서 여러분, 결과가 어떻게 되었나요? 기드온은 결국 300명의 용사만 거느린 채 전쟁터에 나가게 되죠. 메뚜기 떼처럼 쫙 깔린 그 십수만 명의 미디안 적군과 싸워서 승리를 얻게 됩니다. 과연 영웅 중에 영웅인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이런 기드온에게 이런 요구를 합니다. 우리가 읽었던 말씀이 9장인데 8장 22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장군께서 우리를 미디안의 손에서 구해 주셨으니 장군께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대를 이어서 그 아들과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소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의 왕이 되어달라는 소리예요.
여러분, 사사와 왕이 다른 가장 큰 차이점이 뭔지 아세요? 세습이 없습니다. 사사는 세습이 없어요. 어느 한 사사도 세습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왕은 어때요? 왕은 세습이 가능하죠. 이 백성들이 기드온에게 왕위에 올라서 이제 자손 대대로 왕권을 계승해달라고 부추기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기드온이 뭐라고 대답하냐면요, 8장 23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너무 멋지죠? 이게 사사의 진면목이 드러나는 장면입니다. 기드온이 이 믿음을 계속 밀고 나갔어야 돼요. 근데 기드온도 이제 나이가 들었던 거죠. 나이가 들면 보통 아, 나는 아무것도 필요 없다, 우리 어른들이 아무것도 필요 없다 하는데 그게 그 말이 진짜가 아닌 건 다 아시죠? 말은 그렇게 했는데 속마음은 그렇지 않았던 모양이에요. 기드온이 백성들에게 전리품 가운데 금 귀고리를 하나씩 가져와라 이렇게 요청합니다. 그렇게 해서 무려 1700세겔, 한 세겔이 11.4g이니까 황금으로 한 19kg에서 20kg에 달하는 금 귀고리들을 다 수거합니다. 그리고 이것들로 뭘 만드냐면요, 화면을 띄워주시겠어요? 에봇을 만들어요. 에봇. 이 에봇을 자기가 사는 성읍에 두었는데 백성들이 그것을 음란하게 섬겼더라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음란하게 섬겼다. 이게 무슨 뜻이에요? 이 에봇이라는 게 제사장이 걸치는 조끼 형태, 지금 보시면 보석이 박혀있는 조끼 형태의 의복인데요. 백성들이 그것을 음란하게 섬겼다는 말은 야훼 하나님을 믿는 이들의 믿음이 이 바알 종교에 의해서 오염되었다는 뜻입니다. 이미 여러분, 백성들의 전리품을 챙길 때부터, 그러니까 전리품을 이 사사가 사유화할 때부터 그것을 심지어 자기가 거하는 곳에, 자기가 거하는 성읍에 딱 위치시켜 놓은 그때부터 이미 심각하게 훼손되고 있었습니다. 모든 인물들에는 공과 과가 있는 법이지만 기드온의 40년 사사활동 가운데 가장 큰 오점으로 남는 사건이 바로 이 사건입니다. 여러분, 교회 중에요, 원로 목사님, 교회를 세우고 이끌어온 목사님들, 역사관 해가지고 그들의 물건을 전시하고 이런 교회 가시면 안 됩니다. 그게 음란하게 섬기는 결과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기념하는 것을 넘어서 그것을 섬기는 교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또 기드온이 이 왕 같은 사사였다는 것을 또 증명하자면 이 기드온이 수많은 아내를 거느렸다는 사실을 우리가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아내들에게서 낳은 친아들만 70명이 됐대요. 70명. 또 첩 사이에서 아들도 하나 낳았는데 그 아들의 이름이 바로 아비멜렉이었습니다. 참고로 제가 세종대왕이 혹시 자식을 몇이나 두었는지 한번 조사해 봤는데요. 세종대왕은 6명의 부인에게서 아들, 딸 다 합쳐서 22명의 자식을 낳았다고 합니다. 조선시대 왕 중에서 가장 많은 자식을 거둔 사람이 태종이었습니다. 태종도 29명이었는데 기드온은 뭐요? 아들만 70명이었어요. 이 정도면 뭐 왕의 권력쯤은 저리 가라 아니겠습니까? 제가 수요일에 수요기도회 때 설명한 아비멜렉이라는 동명의 인물이 있습니다. 나오미의 남편 이름인데요. 이름의 뜻이 같아요. 아비멜렉이라는 이름은 글자 그대로 나의 아버지는 왕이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왕이니까 아들은 당연히 왕이 되어야 한다. 그런 욕망이 담겨있는 이름이었어요. 그러니까 기드온이 죽으니까 이 아비멜렉이라는 아들이 정말로 왕이 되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자, 왕이 되려고 하니까 어때요? 다른 형제들이 아주 많았잖아요. 왕자의 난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이 70명의 이복 형제들을 한 바위에 모아놓고 일제히 살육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아주 비극이죠. 상상만 해도 아주 끔찍한 장면입니다. 그런데 그 틈에서 유일하게 막내 아들이었던 요담이 살아남습니다. 이 요담이 구사일생으로 목숨을 부지해서 이스라엘에는 절대 왕이 들어서면 안 됩니다. 특히 이 아비멜렉 같은 인간이 왕이 되면 큰일입니다 라고 하면서 목숨을 걸고 호소합니다. 목숨을 건 연설을 감행하는데 이때 사용한 우화가 바로 오늘 함께 읽었던 가시나무 이야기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나무들이 자기들의 왕을 세우려고 길을 나섰습니다. 맨 먼저 올리브나무에게 가서 왕이 되어달라고 청합니다. 그러자 올리브나무가 고개를 저으면서 말하죠. 내가 어찌 하나님과 사람을 영화롭게 하는 이 풍성한 기름을 내는 일을 그만두고 가서 다른 나무들 위에서 날뛰겠느냐. 이어서 찾아간 무화과나무도 마찬가지로 거절합니다. 내가 어찌 달고 맛있는 이 과일 맺기를 그만두고 가서 다른 나무들 위해서 날뛰겠느냐.
포도나무 역시 같은 반응입니다. 어찌 하나님과 사람을 즐겁게 하는 이 포도주 내는 일을 그만두고 가서 다른 나무들 위해서 날뛰겠느냐. 괜찮아 보이는 나무마다 하나씩 하나씩 다 거절하니까 이제 이 나무들이 하는 수 없이 가시나무에게로 찾아갑니다. 가시나무에게로 가서 왕이 되어달라고 하니까 가시나무가 수락합니다. 오늘 같이 읽은 15절 말씀인데요. 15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가시나무가 나무들에게 이르되 와서 내 그늘에 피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불이 가시나무에서 나와서 레바논의 백향목을 사를 것이니라 하였느니라. 이렇게 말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가시나무 좋아하십니까? 뭐 엄나무는 이렇게 두릅 자라면은 두릅 먹기 좋더라고요. 근데 뭐 나무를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가시는 별로 환영을 받지 못해요. 사람들은 가시가 있는 나무를 그다지 좋아하지 않는데, 유독 특이한 것은 뭐 가시나무새, 가시나무, 가시고기, 호랑 가시나무의 기억, 뭐 이렇게 가시를 은유한 어떤 인간의 사랑과 아픔을 형상화한 문학작품이 유독 베스트셀러가 되는 경우들이 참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무엇을 뜻합니까? 가시 없는 영혼은 없다는 거죠. 해서 인생을 우리가 가시밭길에 잘 비유하고는 합니다. 근데 가시나무의 꽃말 혹시 아세요? 가시나무의 꽃말이 아주 재미있습니다. 가시나무의 꽃말이 거절이에요. 거절. 근데 오늘 꽃말답지 않게 오늘 말씀을 보면은요, 가시나무가 수락을 하네요. 여러분, 가시나무에 그늘이 있겠습니까? 가시나무야말로 유익함이라고는 눈 씻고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 없는, 도리어 다른 나무들에게 피해만 주는 이 가시나무를 이 아비멜렉 왕에게 비유한 데서 우리는 이 말씀을 지은, 말씀을 쓴 저자의 확고한 역사의식을 찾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한마디로 이 이야기는, 이 우화는 왕정에 대한 노골적인 거부이자 또 조롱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를 보면은요, 이집트 왕의 바로의 폭정 아래 노예로 살던 무리가 어렵사리 아주 어렵게 해방의 시간과 공간에서 함께 평등한 삶을 누리기 시작했는데, 다시 또 왕이 세워져서 사람들을 억압하고 부리면은 절대로 안 된다는 어떤 결연한 의지가 담겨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왕을 참칭했던 이 아비멜렉의 최후는 어땠을까요? 사륙부대를 이끌고 자기 형제들을 다 죽이고 이 죽음의 행진을 벌이던 그를 저지한 인물은 과연 누구였을까요? 사사기 9장 53절과 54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한 여인이 맷돌 윗짝을 아비멜렉의 머리 위에 내려던져 그에게 이르되 너는 칼을 빼어 나를 죽이라. 사람들이 나를 가리켜 이르기를 여자가 그를 죽였다 할까 하노라 하니 그 청년이 그를 찌르매 그가 죽은지라. 아멘. 어떻게 됐어요? 이 아비멜렉의 최종 사인은 칼에 맞은 것입니다. 그런데 정확한 어떤 데미지는요, 맷돌에 맞아서 두개골이 깨졌대요. 자, 맷돌을 던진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이름 모를 한 여인이었어요. 이 여자 이름이 있었나요? 이름이 없습니다. 익명의 아줌마가 던진 맷돌에 맞고 머리가 깨져서 쓰러져서 죽었다는 거예요. 심지어 그 죽음이 자기가 생각할 때도 너무나 명예롭지 못한 것 같으니까 함께 있던 청년한테 자기를 찔러달라고 합니다. 완전 블랙 코미디죠. 여러분, 이 사사기를 기록한 저자가 왜 이런 내용을 썼을까요? 자신의 어떤 신앙적인 확신 위에 서사적인 재능을 덧입혀서 이 사사시대를 오히려 옹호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기원전 1200년에서 1000년쯤 지속되던 이 사사시대, 우리는 이 사사시대를 바라볼 때 마치 왕이 없어서 각기 제각길로 갔던 어떤 혼란과 죄로 가득했던 시대로 치부해버렸지만 역설적으로 그때야말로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푸르렀던 시대였습니다. 왜요? 평범한 보통 사람이, 이름도 없는 이 여인이 역사의 주인공으로 당당히 활보하던 시대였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이 사사시대와 같은 시대를 살아가는 저희들에게 위로와 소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내가 혹시 가시나무와 같은 사람이 아닐까라는 생각에 좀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주위를 둘러봐도요, 목회자들의 모습을 보면은요, 온통 가시나무들만 가득해 보이기도 합니다. 그늘이 없는 것 같아요. 위험하고 다루기 힘든 현실에 처한 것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인 것 같아서 더 마음이 아파졌습니다. 그러나 가시나무로 가득한 그 땅에 구원자이자 통치자인 사사들을 보내주셨던 것처럼 주님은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호주의 작가 콜린 맥클로우가 1977년에 지었던 가시나무새의 내용을 함께 나누면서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가시나무새는 죽기 직전에 일생에 단 한 번의 노래를 부른다. 그리고 죽을 때까지 아름다운 소리로 운다. 그 새는 알에서 깨어나 둥지를 떠나는 순간부터 단 한 번의 노래를 부르기 위해 가시나무를 찾아다니다가 가시나무를 발견하면 가장 날카로운 가시에 가슴을 찔러 붉은 피를 흘리며 이 세상 생명이 다하는 순간까지 고통을 인식하지 못하고 이 세상에 존재하다 어떤 새소리보다 아름다운 노래를 부르며 죽어간다. 이것이 먼 옛날부터 켈트 속에서 전해져 내려오는 진실로서 가장 아름답고 가장 순수한 것은 가장 처절한 고통에서 피어난다는 것을 말한다. 이 가시나무를 찾아다니면서 가시에 찔려가면서도 가장 아름다운 노래를 부르는 가시나무 새의 모습 속에서 우리 예수님의 모습이 연상되는 것은 저만의 생각일까요? 다루기 힘든 가시나무가 가득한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우리 가슴 무너졌지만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소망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처해 있는 이 순간들이 얼마나 은혜의 시간인지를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예배 후에 설명을 드리시겠지만 행복을 나누는 하나교회가 부족한 저에게 지혜로운 제안을 해주셨습니다. 2주간의 시간 동안 저는 제 자신이 그늘도 없고 유익도 없는 가시나무가 아닌지 돌아보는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여러분께 권면드리는 것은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지금 우리의 이 시간들이 얼마나 푸르른 시간이었는지를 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는 목사나 교역자가 주인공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사사시대처럼 평범한 사람들이, 심지어 당시 이 시대상에서는 사람으로 인정받지도 못하던 여인이 사사가 되기도 하고 또 이름도 없는 여인이 역사의 주인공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가 겪고 있는 바로 이 시간이 바로 은혜의 시간이요, 결코 잊어서는 안 되는 바로 이 시간이 우리를 노예에서 백성으로 이끄신 하나님의 뜻임을 기억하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믿음으로 주님의 말씀을 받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가시나무와 같은 위험하고 다루기 힘든 우리의 모습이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게 됩니다. 그늘은 없고 유익함도 전혀 없는 그런 모습이 아닌지 주님 돌아봅니다. 그러나 그런 가시나무가 가득한 곳에 주님은 찾아와 주셔서 가장 날카로운 가시에 그 가슴을 찔려 피를 흘리시면서 그러나 가장 아름다운 노래로 우리와 함께 하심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처해 있는 현실, 그러나 이때가 바로 은혜의 때인 줄 기억하며 날마다 이 시간을 묵상하며 이 시간을 잊어버리지 않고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교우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